다리우스. 다리우스. 제이슨 아니겠지? 그럴 리는 없지. 다리우스면 티모지. 항상 신발, 저 지금 요즘 top 티모 하는 거 계속 신발만 가요. <laughs> 근데 신발선이 제일 나은 것 같아. 다리우스 한 번, 한 번 끌리면 조지거든. 안 끌려야 돼. 한 번이라도 끌리면 조져 진짜. 웬만하면 점멸 빼야 돼요.
소환 오신 것을 환영.
우리 지금 다섯 명 다 있나? 다섯 명 다 있네. 노틸 앞장 세우고. 끌어!
어리석은 세주아니군.
그렇지! 어? 점멸 우리까지 쓸 필요 없는데 못 잡는데? 세주아니? 스턴 올라간 것 같아요. 근데 네 번 때려야 되잖아 저거. 어. 괜히 세주 점멸 빠졌네.
미니언.
문제는 제가 이제 top에 걸어가야 돼요. 가다가 누구 만나면 조져요. 아, 전판하다가 이거 하니까 개느리네. <laughs> 신발 이거 신발 들었는데도 어! 안돼! 이게 무슨 일이야! 야! 너 top 가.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! 이렐리아 그래도 들어준다. 고맙다. 와, 이렐 들어준다. 안 다치롱. 키모티. 앙 티모티. 키모티. 앙 키모티. <laughs> 아, 다리우스 저 새끼 저거 음탕한 놈이네. 미드에서 튀어나와 갑자기? 이 자식 이거 나한테 한마디도 없이 분명 Q는 top으로 돌렸으면서 미드를 와? 이 자식 이거. 오공 왔다. 오공 왔는데 모르는 척. 앞으로 가는 척. 에, 저 분신이지롱. 방금 오공 움찔했거든요?
세트 브론즈 이렐이 착한 게 아니라 브론즈 이렐은 다리를.
<laughs> 오공 움찔한 거 다 보였거든요? 여기서 E 올려야지. 어, Q는 올리지 않아. 아, Q 올릴걸! 스택 쌓아야지. 아, 다리우스 저거 소라카 스킨인가? 뭐지? 소라카 다리우스 스킨인가? 막 피 채워주네. 고맙게. 엉. <laughs> 고맙네. 엉. 고마워라. 소라카 스킨 무섭다. 엉. 빠라 빠라 똑똑. 착지 안 끊기게 하면서 때려주면서. 야, 이건 좀 크다. 아, 이건 크다. 아! 실명. 아! 아! <laughs> 다리우스 no spell. 와. 와! 와, 와, 와! 와! 신발 나왔다! 앙, 티모띠? 앙. 착취? 사 초마다 한 번씩 퍽퍽. 앙, 티모띠? 앙. <laughs> 이속이 이렇게 빠르지? 앙, 티모띠? 앙, 티모띠? <laughs> 지켰다 옵니다, 저도 이제. 방금 다리우스 방금 초필살기 쓴 거였어, 방금 전에. 더블 올려야지. 야, 시스 왜 이래? 앙? <laughs> 앙! 앙! 뭐야? 앙, 티모띠? 앙, 앙, 티모띠? 어, 간다. 오케이. 아, 불안해. 딴 데 라인 갈까봐. 가지마. 여기 있어. 너 함께하고 싶어.
와, 조졌다! 나이스! <laughs> 앙 티모티? 앙 티모티? 앙 티모티? 이걸 사놨네? 나 무조건 죽을 줄 알았는데.
똑똑이 완료.
앙 티모티? 다리우스 육 레벨이다. 이제 한 방 있다, 저 새끼 이제. 앙? 앙 티모티? <laughs> 착취 잘 쌓인다. 앙 티모티? 야, 너무 잘 쌓인다. 너무너무 쭉쭉 잘 쌓인다. 앙 티모티? 아, 너무 빨라요. <laughs> 티모가 너무너무 빨라서 안 닿아요. 앙 티모티. <laughs> 우와, 깜짝이야, 씨발. <laughs> 어, 놀래라. 앙 티모티. 어, 어. 착취로 지금 라인 버틴다, 진짜. 포션 몇 개 먹은 거야, 이걸로. 앙 티모티? W 또 찍어야지. W 삼 렙까지만 찍어야지. 일로 오세요, 다리스티. 앙 티모티. 와, 착취 개재밌다. 티모 착취 쌓는 재미가 너무 좋은 것 같아. 너무 재밌어. 몇 개 쌓았냐면요, 벌써 지금 스물한 번. <laughs> 야, 칠 분에 스물한 번은 좀 에바 아니냐? <laughs> 칠 분에 스물한 번이라고? 말이 안 되는데. <laughs> 좋아, 이제 궁 찍었으니까 여기에 하나. 오공 새끼들 하는 거 다 뻔해요, 맨날. 여기 딱 붙어가지고 분, 분신 쓰고 오는 거. 팔 좀 먹어보자. 아, 뭐. 아, 어우, 실명부터 봐봐. 침착하게. 앙, 티모티. 엉, 오공띠. 엉, 엉, 착취. 오, 또 올 줄 알았어, 이 새끼 저거. <laughs> 올 것 같은 느낌. 엉, 티모티. 어, 여기 다? 근데 너무 빠르다. 더블유 걸어도 너무 빨라서 못 따라온다. 아, 씨에스 딸려요, 지금. 제가 너무 집중해서. 어, 열 개나 차이 나네, 미친 병신. <laughs> 씨에스 먹는 연습만 하면 되겠다. <laughs> 어, 뭐 일 대 육이야, 지금 게임 왜 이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애쉬 또 사 킬이야. 제발. 어, 세주가 먹었다. 나 꼈어요, 지금. 와! 바로 bottom 갔네? 쟤 텔로 bottom 가나? 쟤 걸어왔구나. 야, 라인 바꿨다. 라인 바꿨다. 왜 그래? 와, 세주아니! 갓갓갓! 이렐님, 미드 오셈. 다리 top 갈 듯. 다리 미드 가면 top 가셈. 제이스 집 갔다 top 갈 것 같아. 아, 미드 올 것 같은데, 느낌이. 아직 내 모습 보여주지 마. 다리우스 어디로 나올지 몰라. 저, 어, 미드 갔네? top go go! 야, 근데 이렐리아가 말 잘 들어준다. 고맙게. 오호, 착취 쌌다. 오. 오.
아프잖아. 다리우스 그냥 라인 빨리 밀고 딴 데 돌아다니려는 것 같은데 어때 느낌이? 어, 갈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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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 와, 스택이다! 나 단단하지롱. 오공이십 때려봤는데 생각보다 피가 안 달지? <laughs> 촉, 촉, 촉. 한 대만 더! 착취딜! 까비. 야! <laughs> 앙티모띠? <laughs> 착취 없었으면 저 못 잡았다. 와우, 삼십 번 썼네 벌써. 앙, 착취. 착취. 아, 따가. 어. 어. 아, 백 원만 더 있으면 씨에스 좀 잘 먹을걸. 아, 아, 먹고 가자. 이거 안 되겠다. 난 이건 안 되겠다. 이거 먹고 가야지, 안 되겠다. 으아! 킹라인만 더! 킹라인만 더! 씨에스 한 개만 더 먹었어도 됐는데. 아, 씨에스 개 못 먹네, 진짜. 어? 다리우스 top이다. 아싸, 이래를 미드 간다. 좀만 기다립시다, 이거 그냥. 아, 이거 진짜 안 돼서 얼망을 사가야 돼요, 진짜. 어쩔 수 없어. 씨에스 여기 있는 거 놓치더라도 얼망을 사가야 돼. 얼망을 삼으로써 더 얻는 일이 커요. 다리우스 수명이 짧아져요. 됐어! 앙, 앙, 따라올 거야, 너 끝까지. 착취. 아, 얼망이네? 어떡하지? 너무 느린데? 이러면 난 더블유 키고 따라가면서 초. 한 대 더. 초. 초. <laughs> 씨에스 안 먹어도 딜교는 해야지. 엉. 앙 착취띠. 엉. 어, 진짜 소라카 너무 좋다. 피 채워준다 자꾸. <laughs> 뺀다. 소라카 너무 좋다. 아, 얼망. 아, <laughs> 아, 고맙다. 아, 씨발. 싸워야 돼. 어쩔 수 없어. 이겼다. <laughs> 오! 앙, 티모티. 좋은데요? 너무 좋은데요? 아, 너무 재밌다. 다리우스 또 미드 가는 거 아니냐 이거? 주의. 다리우스 미드 예상. <laughs> 이번에도 여기 미드로 가, 가운데로 가야지. 씨에스 똑같아. 나 진짜 존나 못 먹었다. 다리우스 진짜 견제 개빡시게 했는데 나도 똑같이 못 먹어. 근데 대신 나는 요걸 쌓았다는 말씀. 어, top에 있다. 가자. 실명하고 도망가면 됩니다. 그렇게 딱히 당황할 거 없어요. 저 새끼는 저거. 다리우스 내려온 거 아니야 이거? 이거 내려온 거 같은데? 야, 얘 안 보여 이 새끼. 야, 이거 미리가 미드한 거 같아. 와, 세전이 킬 왜 이렇게 많이 먹어?
포탑을 파괴했
아, 다리우스 미드 갔네 결국에.
제압되었습니다.
아우, 제가 다리우스 천 원 먹었다. 다리우스가. 와, 씨. 저기서 인생 한 방 터뜨리네. 고통받던 거 한 번 이제 해소했네. 와. 아! 이런 씨발. 나 오늘 대포 너무 못 먹는다 요즘 인간적으로. 비인간 같아. 아, 다리우스랑 라인전 더 하고 싶다. 천 원 먹었어도 다리우스는 다리우스인데. 다리우스 미드 있다. 네, 일단 용 쪽부터 먼저 가줄게요. 근데 씨에스 먹고 싶은데?
네, mid 좀 밀자. 어? 애쉬 top 민다. 욕 먹어도 되겠다 이거 바로 이거. 먹었네요? 한타 열린다. 어, 잠깐만. 저거는 사 대 사 한타였는데 지금 사 대 영으로 졌네? 어쩐지 씨에스를 안 놓치더라니. 운수가 좋더라니. Bottom 개망했네. 일육사 일사구네? 뭘 봐 이 자식아. <laughs> 뭘 봐, 뭘 봐, 뭘 봐. 제이스부터 무조건. 어, 뭐야. 오, 오로로로로. 오로로. 얼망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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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 <laughs> 앙, 티모티. 도망 못 쳐 한 대 맞으면 thank you. 피통 이천구백이요? 사십삼 번 터뜨렸네. 어우, 피통 많아. 어, mid, 어, 잘린 줄 알았네. 깜짝이야. 너 뭐야? 복수네? 나 단단한데? 이제 분신 없죠, 이 새끼 이거? 그냥 패면 돼요. 어, 그랩 당했어. 그렇지! 오, 세주 개 무섭. 야, 개 든든해. 든든 딸이. 아이고, 나이스! 밀고 용 go go. 와, 개 든든하다, 세주아니 진짜. 피통 그렇게 많은 거 보니까. 그렇지! 이즈 어디가? 욕 먹으라니까! 괜찮아, 여기 어그로 쏠릴 거야. 탁할 거야, 애들. 아, 불안하다. 오고 바로 달려오면은 내가 테일 타자. 아니, 오공 top에 있다. 오케이, 안 써, 안 써, 안 써. 나이스. 오공 얼건인가요? 이제 얼건인가요? 투포네. 저거 못 칠 것 같은데. 아, 이거 될라나? 살 수 있겠다, 살 수 있겠다. 나이스! 불령도 우리 거. 야, 촉! 반갑다, 다리야. 오랜만이지, 이거? 이 기분 오랜만이지, 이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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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랜만에 느껴보는 기분 아니야? 잠깐, 애쉬 궁 날아올 수도 있겠는데? 어! 아이고! 쏘리. 야, 씨에스 한 개만 더 먹었으면 또 나았는데. 야, 오늘 씨에스 좀 너무 못 먹긴 했다, 오늘 좀 인간적으로. 대포 놓친 것만 먹었어도 그냥 나왔는데. 기다려, 텔로 합류합시다. 물약 팔라고요? 오케이. 잠깐만, 이거 너무, 너무 탐나지 않냐, 얘? 응? 응? 앙, 티모티. 이러면 무조건 바로 이제 무조건. 무조건. 냠. 아유, 왜 그러실까? 아실만한 분이. <laughs> 아유, 왜 그러실까? 다 아시면서. 텔 타고 와야지, 버섯에다가. 미드 한타 노.
오케이, 대포 놓치고 오늘 컨텐츠 대박. 앙 티모리, 앙 티모리, 티모리, 티모리. <laughs> 실명 받고 그게 연타하는 거야? 화살 아깝다 야. 앙 티모리, 앙 티모리, 앙! 한 대 맞았어! 멀리 가지 못할 거야! 오케이. 앙, 티머리, 티머리. 야, 탱티모 대박인데? 아싸! 티머리, 티머리. <laughs> 다른 사람 뭐하니? 킬 먹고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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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I still see your shadows in my room.
앙 티머리! 아! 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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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머리! 와, 요걸 이겨버렸다! 대포 안 먹는 미션 있나요? 네. 아까 오만 원 주시기로 하셨는데 혹시 튀셨나? 오만 원 빨리 주세요. 없었다고요? 대포 한 개 안 먹을 때마다 만 원 아니었어? 야, 이겼다! <laughs> 받은 피해량이요? 다리우스 일 등 아닐까? 일 등 세주, 어, 다리가 나랑 엇비슷하네. 착취, 착취가 너무 좋다. 이거 착취가 너무 재밌는 것 같아. 사 초에 한 번씩 평타 콕 때리고 도망가는 게 너무 재밌어. 추가 이동거리라는 게 있어요? 어디? 아, 이거? 아, 기민함으로 추가 이동거리가 그 소리구나. 아, 기민함 이걸로 더 많이 이동했다고? 완전 필수지. 티모한테 W가 있는데. 아, 티모 개재밌네.